안녕하세요, 나무처럼입니다. 오늘은 사업자 블로거들, 그러니까 자영업자 블로그 또는 어떤 사업을 하고 계신 블로거들, 뭐 법인이어도 좋고요. 그러니까 개인이 아닌 사업자 블로거들이 블로그를 할 때, 특히 이제 블로그 마케팅을 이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. 사실 요즘 너무 엄청나게 불경기여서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되는 상황인데요. 괜히 블로그 이제 대행이나 뭐 마케팅 한다고 해서 적지 않은 돈을 내고 손실을 보시는 일은 없으셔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작은 돈이라도 <laughs> 잘못하면 돈을 쓰고도 우리 업체의 이미지가 타격을 입는 그런 경우들도 워낙 많아서요. 사업자 블로그를 하고 계신 분들은 또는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하나씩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이건 사실 너무 당연한 건데요. 그냥 본인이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본인이 하시는 게. 그러니까 사실 마케팅 대행사뿐만 아니라 직원한테 맡기는 것도 사실은 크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. 그것도 사실은 좋은 방법은 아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사장님이 직접 하시는 게 가장 좋다. 뭐 이건 사실 너무 당연한 건데, 어쨌든 난 근데 정말 못하겠다. 나 이걸 너무 못하겠어서 뭐 직원이 됐든 뭐 특히 대행사에, 마케팅 대행사에 좀 맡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그런 분들은 이제 뭘 주의해야 하는지 그걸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요즘 사실 뭐 블로그 마케팅 대행 관련해서 굉장히 이제 말들이 많죠. 그죠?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왈가왈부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다들 뭐 성인이시고 각자의 판단이 있으실 테니까요. 다만 그 왈가왈부하는 그 많은 것들을 보면서 뭔가 정말 중요한 건 놓치고 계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짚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가 내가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했는데요. 그거는 이제 내가 하는 경우인 거고요. 그렇지 않은 경우를 기준하면 지금부터가 진짜 첫 번째가 되겠죠. 진짜 첫 번째, 그 블로그 마케팅 대행을 맡기시려면 그 대행하는 업체의 포트폴리오부터 보셔야 돼요. 포트폴리오부터. 예? 너네 도대체 그럼 어떤 업체를 했니? 그리고 니네가 어떤 블로그를 했니? 그걸 좀 보여줘. 이렇게 말씀하셔야겠죠. 그죠? 그랬을 때 이제 상대 블로거들이, 그 업체가 저희는 뭐 A도 했고 B도 했고 C도 했고 뭐 쫙 내놓을 수가 있어요. 그죠? 막 대기업도 내놓을 수 있고 뭐, 다양한, 예? 엄청난 뭐, 그런 회사들을 내놓을 수 있는데 과연 이걸 믿을 수 있나? 예? 이거 어디까지 믿어야 되나? 사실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아주 간단해요. 블로그 마케팅이든 블로그를 대행해 주려면 그 해당 블로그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알아야 접속이 가능해야 작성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에 있는 블로그들 중에 두세 개만, 적어도 두 개 정도만 임의로 이렇게 랜덤하게 찍어서 로그인 해봐라.
예, 라고 말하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. 근데 로그인 할 수 없어요. 뭐 현재는 끝났어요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면, 그럼 현재 하고 있는 데가 어디냐 했는데, 아, 현재 하고 있는 데는 사실은 없어요. 뭐 지금은 그냥 작은 걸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벌써 이미 거짓말인 거죠. 사실은 그건 거짓말인 거예요. 예? 그러니까 아니면 하다가 뭐 잘렸겠죠. <laughs> 예, 그러니까 그거는 믿을 게 전혀 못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방법, 포트폴리오를 확인해라. 그리고 그 포트폴리오가 진짜라면 로그인 해보면 된다. 예. 두 번째, 자, 그러면 포트폴리오를 해서, 예, 이제 뭐 봤어요. 그 중에 두 개가 진짜인 게 나타났어요. 그러면 방문자 수를 이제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. 방문자 수를. 예? 도대체 이게 방문자 수가 어느 정도인가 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최소한 그래도 대행을 맡겼는데 아무리 안 와도 하루에 500에서 1000명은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요즘 이제 그 말 많은 업체들, 예? 말 많은 그런 데들 보면 하루에 뭐 100명이 안 오는 데가 수두룩한 것 같고요. 500명은 뭐 언감생명 꿈도 못 꾸는 것 같던데, 그런 데다가 돈을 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돈을 준다고 하면 그냥 이 적어도 방문자 수는 최소한 500, 예, 제가 봤을 땐 최소가 그렇고요. 그 양심이 있다면, 예, 1000명 정도는 돼야겠죠. 물론 시간이 조금 걸린다고 해도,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게 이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줬는데 500이 안 된다, 그리고 1000이 안 된다 그러면 사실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쪽에서 너무 자신 있다 그러면 옵션을 거시면 돼요. 그 숫자가 안 되면 우리 안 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여기서도 이걸 또 검증하셔야 돼요. 이게 또 뭐가 문제냐, 방문자 수는 되게 많은데 뭔가 영혼이 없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. 아, 이게 뭐지? 굉장히 뭔가 싸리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그 왜냐? 요즘은 이 방문자 수 자체를 프로그램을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돌리면 그냥 방문자 숫자는 막 올라가는 거예요. 왜 네이버가 이걸 못 막는지 모르겠는데요. 어찌됐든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럼 이걸 또 어떻게 검증하지? 방문자 수가 많다는 걸 확인하셨으면 이 블로그에서 꽤 괜찮은 포스팅을 두세 개를 선택하신 후에, 근데 이제 이걸 너무 옛날 거 말고요. 너무 옛날 건 당연히 안 될 수 있으니까 최근 한두 달 거, 예? 특히 최근 한 달 이내의 포스팅 중에 두세 개를 찍어서 검색을 해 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상위 검색이 되고 있는지, 예? 적어도 5등, 뭐, 최악의 경우 10등 안에는 첫 페이지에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, 그게 적어도 첫 페이지에는 있다, 상위에는 검색이 된다 라고 하면 이거는 방문자 수도 맞고, 예, 실제로 실력이 있는 업체인 거예요. 이런 업체랑 하셔야 됩니다. 예. 근데 방문자 수는 있는데 검색에 뭐가 잡히는 게 아무것도 없다. 예, 그거는 의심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과거 걸로 우리는 들어오고 있다. 그러면 과거 뭘로 들어오는지 통계를 확인하시면 돼요. 근데 어떤 한 포스팅에 막 너무 일방적으로 몰려 있다. 예, 이것도 문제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걸 잘 적어 놓으셨다가 요걸 하나하나 하나 접목시키시면 사실 대한민국의 이 기준을 통과하는 마케팅 업체는 거의 없어요. 거의 없고요. 이제 행여나 어쩌다 있으면 사실 굉장히 고가예요. 예, 고가예요. 그러니까 일단 여기까지 이 방식을 택하시고요. 세 번째는 상위 검색에 있어서 정말 많은 그 사업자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이 제일 많이 속으시는 게 뭐냐면 그 마케팅 업자가 아주 이상한 키워드로 슬쩍 검색을 해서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럼 예를 들면 제가 예를 들어서 나무처럼 카페를 뭐 풍납동에다가 냈어요. 근데 풍납동 나무처럼 이렇게 검색하는 거예요, 저를. 예? 근데 나는 이제 오픈했어. 풍납동 나무처럼을 쓴 사람이 별로 없어. 그건 당연히 검색 잘 되죠. 이런 건 기준이 아닌 거예요. 이런 건 기준이 아니에요. 예? 적어도 그냥 풍납동 카페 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있는지 봐야겠죠. 물론 이게 무슨 강남 맛집, 강남 카페 이렇게 너무 센 키워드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, 이게 상위 검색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. 예, 이렇게까지 욕심내라는 건 아니지만 내 상호를 가지고 앞에 검색됐다. 그건 누가 써도 거의 다 됩니다. 예, 특히나 지금 그 개업 초기인 분들은 거의 다 되는 거고요. 개업 초기가 아니더라도 내가 이게 내 상호로 검색될 확률은 굉장히 높아요. 왜? 상호로 검색이 잘 안 될 정도로 이 상호가 되게 유명한 집이면 블로그 마케팅을 하거나 대행을 맡길 일이 거의 없어요. 예. 근데 그렇게 한다는 거는, 예, 이게 지금 제대로 된 키워드가 아닌 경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지인분들, 제가 아는 분들한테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, 내가 블로그를 하든 안 하든, 응? 내가 블로그를 하든 안 하든, 우리 업체가 블로그를 하든 안 하든, 대신 나는 마케팅을 대행을 맡기든 아니면, 그러니까 내 블로그 대행을 맡기든 또는 블로그 마케팅을 통해서 우리 업체를 홍보하든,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면 이 블로그에 대해서 공부는 하고 계셔야 돼요. 예? 공부는 하고 계셔야 그러니까 속된 말로 그 사기 안 당하시는 거죠. 예? 아니면 돈만 굉장히 많이 쓰시고 계속 남 좋은 일만 시키시는 거예요. 예? 예, 그러니까 야, 이건 뭐 되게 싼데 뭐 그냥 껌값인데 뭐 해보지 뭐 이러시면 모르겠는데, 요즘 사실 뭐 껌값이 어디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내가 뭐 돈 10만 원 주고 뭘 했다, 이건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. 이미 그렇게 했다 그러면 그건 좀 뭔가 크게 문제 있으신 거고요.
최하 못 들어도 100만 원 이상이 드는데 100만 원을 들여서 뭘 했는데 아, 별 그게 없는 것 같고 내가 아는 게 없어서 그냥 얘가 얘기한 대로 고스란히 당했다. 그럼 계속, 안 그래도 요즘 불경기고 어려운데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악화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걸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내가 키워드 공부를 꼭 해야 한다. 그걸 기억하시고, 그다음 네 번째는 이제 요즘은 이런 것도 있어요. 이제 블로그 대행을 하시는 업체들 중에 굉장히 강력하고 잘하는 곳은 예를 들어서 제가 사장이잖아요. 그럼 내 아이디로 안 하고요. 그 대행업체가 자기 아이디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왜냐? 내 아이디로 만약에 했는데 내가 한 6개월 만에 변심할 수도 있고 한 3개월 만에 변심할 수도 있고, 하는 거니까 내가 해도 되겠네 하고 1년짜리 계약했다가 그냥 중간에 한 서너 달 있다 그만두고 딴 사람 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요쪽 그 업체의 노하우만 쏙 빼먹고 쏙 빠지는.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대행업체만의 문제가 아니라 자영업자나 사업자분들도 이렇게 약간 좀 비양심적이거나 그 상도에 어긋나는 이런 경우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존재하니 상대 쪽에서는 내 아이디로만 하겠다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요건 두 분이서 잘 조율하셔야 되는데요. 사실 저쪽에다 아이디를 줘버리면 어느 순간 계속 코 끌리고 가는 거죠. 근데 제가 보니까 정말 정말 막강한데, 예, 그러니까 이제 뭐 엄청나게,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top class 그 마케팅 대행하시는 데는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름만 유명한 데 말고요. 그냥 이름만 유명한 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문자 수도 없고, 예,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정말 좀 심각한 것 같고요. 그런 거 말고 진짜로 실력 있는데, 예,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고민하셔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어쩌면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. 그러면 가격은 어느 정도가 적절한가? 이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. 이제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. 하나는 블로그 대행을 맡기는 경우가 있고, 하나는 블로그 대행이 아니라 이제 뭐 체험단이나 이런 걸 막 꾸려서 마케팅 대행 뭐 이런 게 있는데, 이것도 이제 여러분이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블로그 그냥 대행은 제가 보니까 정말 싼 건 뭐 한 2, 30만 원부터도 있는 것 같아요. 한 2, 30만 원부터 비싼 건 뭐 거의, 예, 저는 뭐 상상할 수도 없는 <laughs> 그런 금액들이던데요. 이제 그런 건 이제 여러분들하고 거의 해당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일반적으로 한 2, 30만 원부터 500만 원 사이 같아요. 2, 30만 원에서, 그러니까 월 기준이요. 월 기준 이 정도인데, 사실은 뭐 500은 너무 비싸요. 2, 30은 너무 싸요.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. 이제 그런 식의 접근은 적절치가 않고요.
제가 아까 말한 대로 이런 그 검증을 했는데 사장님 마음에 아, 요 정도면 나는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, accept 할 수 있을 것 같아 했을 때 그 제가 오늘 말한 그 기준에 다 부합이 된다면 월에 200, 300, 300, 400을 줘도 사실은 무방합니다. 예, 그래도 충분한 자격을 갖고 있는 곳이고요. 근데 이런 조건이 없어요. 없으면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좋고요. 제가 팁을, 아주 재밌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, 제가 이제 아까도 그랬잖아요. 내가 블로그를 안 해도 블로그에 대해서 좀 알고 하다못해 이 안에서 뭐 댓글이라도 좀 이렇게 쓰고 다니시고 이러시면 좋은 게, 어쩌면요, 그런 대행업체 이런 데보다요, 내 그 블로그 이웃들 있잖아요. 이웃들 중에 가만히 보다 보면 굉장히 성실한 분이 있고 본인 블로그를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예? 예. 그런 분들한테 오히려 내가 이래 이래 해서 이러이러한데 좀 해주면 어떻겠냐 하고 제의를 하시면 금액도 어쩌면 더 합리적이고, 예? 서로 기분 좋은 선에서 할 수 있지 않을까, 예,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. 그래서 금액은 딱히 뭐가 좋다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 너무 싸면 그러면 무조건 제껴야 되냐? 그건 아니에요. 그건 아닌 게 왜 아니냐면 요즘은 20대 청년들, 예? 특히 대학생들이나 20대 초중반인 친구들 중에 이걸 막 알바 삼아 하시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. 예, 꽤 있고 그 친구들이 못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친구들은 거꾸로 또 그 친구들이 이런 시세를 잘 모르니까 막 비싸게 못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소위 말하는 뭐 마케팅 무슨 무슨 업체요 이런 데보다는 차라리 그런 학생이나 아니면 제가 말한 것처럼 블로그 이웃 중에서 한번 잘 찾아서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. 그 다음 아까 제가 그 말씀드린 체험단, 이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. 하나는 또 업체를 써서 막 작은 돈에 막 뭐 10개, 50개, 100개 막 돌리는 방법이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인플루언서들, 예, 큰 블로거한테 제대로, 제대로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뭐, 예, 그 금액을 제대로 이제 어느 정도 주고 뭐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. 이게 일장일단이 다 있죠. 뭐든지 사실 뭐 다다익선이라고 많이면 좋을 수도 있는데, 대신 누가 봐도 광고글처럼 느껴지는 글들이 있잖아요. 누가 봐도. 예, 그러면 사실은 되게 감 떨어지고 다 그런 글들이 우후죽순으로 올라오면 그 블로그, 그러니까 그 업체에 대한 신뢰도가 되게 떨어져요. 그러니까 이 블로그의 place에 들어가 봤어요. 들어가 봤는데 거기 블로그 리뷰가 1, 2, 3, 4, 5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. 그죠? 근데 하나하나 누를 때마다 다 밑에다가 뭐 대가를 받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러면 신뢰도가 확 무너지거든요. 여기는 진짜 리뷰는 없는 업체인가? 이렇게 돼버려요. 예, 그러니까 이건 하고도 좀 뭔가 이상해지는 거고요. 근데 이제 또 이것도 네이버 플레이스를 뭐 올리려면 뭐 리뷰가 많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그 유혹의 손길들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하시고 막 이렇게 되는데, 이거 역시 제 생각에는 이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 리뷰를 이끌어낼 수 있으니까요. 근데 이제 그렇게 못하고 나는 그냥 어쨌든 그런 시간이 없어요. 그냥 돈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. 나는 그냥 투자해서 할래요 하시는 경우에는 아무리 이렇게 다다익선이라고 많은 그걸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 플러스 예, 꼭 예, 제대로 된 진짜 진심을 담은 리뷰를 써줄 수 있는 인플루언서들의 글들이 꼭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라고 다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걸 잘 선별하셔서 그 선별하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로그 대행업체 선별하는 것과 비슷해요. 그래서 뭐 그 사람 보고 로그인 해봐라 이럴 수는 없고 그 사람 그 사람 블로그 보면 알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잘 리스트 작성해서 하시면 되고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런 방법들은 사실 여러분이 블로그 강의를 듣거나 뭐 블로그 컨설팅을 받거나 이럴 때도 마찬가지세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늘 좀 안타까운데요. 그러니까 본인이 블로그에 대해서 할 줄 알아야 누구를 이렇게 알려주고 이럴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가지고 잘 점검을 해보신 다음에 예, 그래서 업체도 선정하시고 그 다음에 뭐 강의를 받거나 컨설팅 받으실 일 있으면 그런 것들을 검증해서 하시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검증해도 특히 이제 이런 강의 쪽은 그렇게 검증해도 예, 들을 만한, 그러니까 이런 조건들을 구비한 사람들이 몇몇 있고요. 그러니까 저 말고도 있어요. 예, 있고요. 다만 이제 금액들이 서로 차이가 나니까 아, 난 이 정도 금액이 합당한 것 같아. 그러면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. 그잖아요. 그러니까 요즘은 거꾸로 이상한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게 뭐 몇백만 원 받을 땐 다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어? 이렇게 생각해서 오히려 몇백만 원 받고 막 이런 분들을 신뢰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던데 그렇지 않습니다. 예, 몇백만 원이라고 뭘 신뢰해요. 예, 들어가서 보시면 다 아실 수 있는데 그 들어가서 보는 걸 예, 안 하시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예, 그냥 적당한 선에서, 예, 적당한 선에서도 내가 노력만 잘 기울이고 이런 조건들, 제가 오늘 말씀드린 조건들만 잘 따져보시면 충분히 예, 좋은 업체를 연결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진짜 어지간하면 꼭 본인이 하시길 바랍니다. 본인이 하시면 대행업체에 들어가는 돈도 정말 많이 아낄 수 있고 블로그 세상이 돌아가는 것도 파악이 되니까 내가 이 블로그의 흐름뿐만 아니라 블로그를 통해서 내 업종에 대한 그 어떤 흐름도 파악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에서 또 좋은 블로그 이웃들을 만나서 예, 그분들하고 잘 어울리다 보면 나는 사실은 그냥 뭐 큰 돈 안 들이고 아니면 돈 들이지 않고도 나의 진심들과 내가 막 열심히 주고받는 댓글들로만으로도 예, 상대하고 연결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직접 하시기를 꼭 예, 추천드리고 싶고요. 실제로 저한테 이제 그 컨설팅이나 강의 받으신 분들 중에 와, 이렇게 큰 회사의 사장님도 직접 하신다고? 이런 분들도 적지 않으시고요. 예, 그런 분들도 많으시고, 그리고 병원도, 예, 아주 큰 병원인데도 원장님이 직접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. 근데 확실히 직접 하시면 티가 나거든요. 훨씬 더 좋고요. 훨씬 더 인간적이고 훨씬 더 진실되고, 이게 뭐가 달라도 많이 다릅니다. 업체는 어쩔 수 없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예, 저도 이제 외국계 회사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저도 예전에 한 7, 8년 전에, 10년 전에 이렇게 하곤 했었거든요. 하다 보면 이거를 내 블로그만큼 열심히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. 물론 이제 거기 그걸 더 열심히 하는 걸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그 업체랑 애초에 계약을 하실 때 옵션을 걸면 좋고요. 옵션을 걸 때 제가 아까 말한 그런 그 조건들이 있잖아요. 그걸 다 구비하는지, 그리고 내 블로그를 운영해 주는 것도 나중에 내 블로그를 운영했는데 이것도 프로그램을 돌리거나 뭐 이럴 수 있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이게 프로그램이 아니고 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는 검색해서 확인해 보시고 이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하여튼 사업자 블로거의 자영업자 블로거들은 아니면 이걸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